자, 이제 공항에 왔어요. 지금은 6시 정도 되었고 공항버스를 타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번 일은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중국 비자를 못 받았어요. 그렇게 해외여행을 많이 다녔는데 중국 비자가 필요한지 전혀 몰랐어요. 그리고 중국에 있는 친구도 그거를 말을 해줘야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당연히 제가 알 거라고 생각하고 깜빡한 거죠. 그리고 저희는 엄청 기대하고 엄청 만나서 재밌게 놀려고 했지만 이렇게 돼버렸어요. 못 간다는 걸 빨리 받아들이고 인정을 해야 됐어요. 그래서 중국에 있는 친구랑 바로 연락을 해가지고 상황을 얘기하고 2박 3일에 이제 시간이 저한테 생긴 거죠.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그때가 토요일이라 쉬는 친구가 있으니까 이제 그 친구를 만나러 가서 계획을 이제 짜면서 그렇게 보냈던 것 같아요. 서울에 있는 친구들을 평소에 잘 못 만나니까 만났고 친정집과도 같은 횡성 가서 수녀님을 만났고 1년 한 6개월, 7개월 만에 단대학교 선배지만 친구 같은 오주를 만났고 서울로 와서 친구 집에서 자고 이제 게으르게 늦잠을 자다가 이제 이렇게 오늘은 하루를 그냥 날려버린 느낌이 있긴 한데 그렇게 이제 집에 가려고 하네요. 지금 훠궈집 와서 친구가 쓰고 있어요.
뭐 먹을래?
나는 버섯.
진짜 잘 보였다. 너도 너
이거 지금 한번 먹어봐도 돼요? 국물 봐?
중국식 샤브샤브야.
이거 약간 기름 맛인데?
엄청 세고 해삼 제대로 그냥 세상에 제대로.
이거 맛이 기침 나오는 맛.
흰거 먹어요, 흰거.
기침 나오는 맛.
한 분 맞으시고요.
네.
그래서 2층 예매하셔서 한층 밑으로 내려가서 입장하시면 돼요.
지금 바로 입장.
지금 입장 가능하세요?
짠. 엘리자벳.
바로 왔어. 야, 찍지 마.
넌 이쁘지? 난 지금 개판이잖아.
뭐 예뻐. 나도 지금 막 쌩얼이야. 나는 못생긴 적이 없어. 어릴 때부터 한 번도. 근데 사람들이 자꾸 나한테 못생겼대.
누가?
근데
아, 너가 하는 말이야?
야!
내가 지금 하는 말이야.
어.
그거 사람들이. 아니 근데 계집애라고 굳이 조심하고 그래야 될 필요는 없어.
그래!
자기 그런 성격대로 성향대로 사는 거지. 나는 진짜 택할 시간도 없고 얼마 전에 이쪽 눈에 다래끼가 난 거야. 애들 차에 있는데 진짜 뛰어가서 약국에서 다래끼 났는데 안약하고 먹는 거 빨리 달라고 해가지고 사가지고 계속 먹고 해서 이제 조금 지금 없어진 거야. 애기들 키울 때 다래끼 진짜 많이 생겼어. 잠을 못 자고 피곤하고 이러면. 이게 대한민국 사회가 바람 안 피는 사람이 있을까라고 해서 그거를 당연하게 그냥 일반화하면 안 돼. 계속 인식을 해야 돼.
아,
그럼 안 된다는 걸 계속 인식을 하고 앞으로 이제 우리 세대, 우리 다음 세대는 그러지 않도록 뭔가 생각을 하고 해야지.
그래, 나조차도 솔직히 무섭고. 그치.
자기도 자기를 못 믿는 거지.
어.
이유리처럼.
그러니까 참아야 되는 거야. 결혼 언니가 그러더라고. 바람은 참는 거라.
참아지게 만드는 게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내 배우자하고 충분한 소통을 하고 사랑받고 서로 존중해주는 느낌이 있어야 참아질 수 있는 거지.
아, 맞아.
근데 그런 게 없고 너무 괴롭고 힘들기만 해. 그러면은 근데 나를 뭐 사랑해주고 존중해주고 그런 사람이 나타나. 그러면 이제 그 참아지는 게 그런 사람한테 어렵지. 그러니까 어쨌든 부부 대화나 관계가 중요한 거지. 바람 거의 다 피잖아 하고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면 우리가 안 된다니까. 그래도 잘못된 건 잘못된 거야.
아, 당연히 잘못한 거지.
어.
나는 가만 안 놔둬, 그렇게 되면.
솔직히 막 계획해서 피는 사람은 없지. 바람을. 계획해서 의도해서 막 상대방을 상처 줄 행동을 하겠어, 솔직히. 진짜 나이가 조금씩 이제 가고
나는 이제
드는구나.
있구나, 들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나중에 되면 더 많아지겠지. 건강관리 해야 될 이유가 점점 뭔가 몸에 문제가 오고 이상이 오고 우리 모두
아, 씨, 느낌 하나 없다.
늙는다니까?
늙어 세월 가는 세월 어떻게 잡을 순 없어.
아, 승리야, 걔 우리가 해줘. 아, 좀 떨어져, 이제.
해봐.
야, 진짜 화질 좋다.
비디오야 이거? 우와 완전 달라. 역시 와 쫀다.
얼마라고, 얼마?
와 이거 진짜 화질 대박.
야, 차이 나는 거 봐, 완전.
난
이거 바꿔야겠다 진짜.
인스타 올리게.
스토리.
아, 또 극혐일걸 이거 올라가면?
시냐? 지금까지 욕조에서 셋이서 거품명을
왜 이렇게 이거 어두워?
비교하지 마.
어두워. 개 어두워.
네, 아이폰 새로 샀어요. 아무튼 오늘 하루 끝나고 이렇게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사요? 언제 사요?
<laughs> 아무튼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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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거 근데 너무 부어서 이거 나갈지 모르겠지만.
야, 그거 실사로 해서 생생한 그걸로 해야지. 존나 팅팅 부어 그 얼굴 그대로 보여주는 게 그거지. 네가 그렇다며 땀 흘리고 막 이렇게 해서 돼지 같은 모습 다 보여주고 쌩어린 모습도 보여주고 예쁜 모습도 보여주고 그렇게 해야 된다며.
그렇답니다.
너의 남자친구잖아 거의. Boyfriend한테 보낸다고 생각하고 잘 찍어.
Boyfriend? Lover한테?
어, 러버.
나 일어났어. 이제 화장하고. <laughs> 화장하고 이제 나갈 거야. <laughs> 뭐 그렇게 하라며. 웃고 그래.
간다.
잘 가.
야, 좀 자주 보자.
그래.
너 자주 올라와. 우리 셋이 이렇게 내가 못돼 잡아주면 될 거 아니야.
그래, 알았어. 잘 가.
한 달에 한 번씩은 봐야지. 그러지 않냐? 한 달에 한 번씩은 보게.
그래!
올라와! 내가 잡아주면 될 거 아니야, 여기.
그래! 맞아!
그 미리 올라오면 내가 그날 빼면 되지, 다음날 빼면 되지.
맞아!
그래, 알았다. 아무튼 나 1월부터는 조금 그래도 여유가 생긴다.
그럼 1월 달 다 바로 오는 거다. 날 잡아.
야, <laughs> 나가 빨리.
넌 상수가 있잖아.
가.
가.
안녕.
지금 또 다른 친구 만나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
오늘은 어딜 가는 거죠?
개밥, 계절밥상, 개밥 갑니다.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해봅시다. 지금 시각은 10시 한 반 정도 됐고, 네, 아점을 시작으로.
네. 중국 여행에 실패한 짐이에요.
네, 그렇죠. 어때? 근데 여행객 같지 않나요? 시골에서 상경한 시골 여자입니다. 서울 너무 크고 정말 사람도 많고 어지럽고 혼란스럽네요. 역시 저는 뼛속까지 시골 여자 같아요. 아, 진짜. 뭐? 또 있어. 맞아. 됐는데 이렇게 대박에 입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절밥상에서 너무 많이 먹었어. 배가 너무 불러. 그리고 정신없이 오다가 삼각대 잃어버림. 슬퍼. 여기는 횡성 성도미니코 수녀원이에요. 이곳에 오면 그런 느낌이에요. 친정에 온 느낌? 정말 마음이 뭔가 뭉클해지고, 그냥 여기 처음 왔을 때가 고등학교 1학년이었으니까 10년도 더 된 것 같은데, 정말 행복했을 때, 힘들었을 때, 무너졌을 때, 죽고 싶었을 때 이곳에 와서 정말 많은 힘을 얻고 다시 가고, 많이 울고 사랑받고 일어서서 다시 가고 이랬던 정말 너무 소중한 곳이에요. 여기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수녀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laughs> 이상한 나라의 갈등. 2시간 동안 수녀님하고 한시도 쉴 틈 없이 계속 얘기만 했어요. 이 피정에서 전 남편을 만났는데 혼전 임신으로 수녀님 진짜 속상하게 했고, 그러다가 또 작년에 이혼해가지고 더 속상하게 했고, 그래서 수녀님한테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은 정말 너무 죄송하고 정말 감사하다고. 죄송한 거는 수녀님 그렇게 속상하게 해서, 그럴 때 제 자신이 너무 밉고 싫더라고요. 정말 난 왜 이러지? 난 왜 이렇게 다른 사람들 이렇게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막 이런 생각 때문에 너무 제 자신이 너무 증오스럽고 싫었었어요. 그래서 수녀님한테 너무 죄송하고 또 감사한 건 그럼에도 저를 이렇게 품어주시고 위로해주시려고 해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제일 하고 싶었던 말은 그 말이었던 것 같아요. 수녀님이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괜찮다고, 지금 잘 지내면 된 거라고, 앞으로 같은 실수 안 하면 되고, 앞으로 생명을 위해서 잘 살아가고 되는 거라고, 잘 지내니까 된 거라고 하면서 안아주셨어요. <laughs> 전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진짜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고 자기 자신이 증오스럽고 미울 때가 있고 과거가 후회되는 순간들이 있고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그걸 통해서 어떻게 나의 삶이 달라지고 어떤 방향으로 일어서서 성장해 나가는지, 그래서 어떻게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또 솔직하게 내 아픔이나 내 경험을 나누면서 다른 사람을 그런 고통 속에서 위로해주고 지켜줄 수 있는지, 그렇게 살면 그냥 행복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수녀님한테 이혼하고 나서 어떻게 지냈는지 이런 얘기도 하고 또 어떻게 나를 사랑하게 됐는지, 지금은 진우 하람이랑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런 거 다 얘기했어요. <laughs> 정말 이곳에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기쁘고 괜찮아도 분명히 우울하고 또 외롭고 힘든 순간은 반드시 올 거예요. 반드시 와요. 반드시. 너무 우울하고 힘든 순간 반드시 와요. 하지만 그때도 괜찮을 수 있어요. 왜냐면 그때 나를 잘 다독이고 넘어가면 또 행복해지는 그런 순간이 올 거니까. 화이팅! 아, 택시 왔다. 잠깐만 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원주에 와서 오, 빵. 오.
먹고 싶은 거 다 골라.
그래?
내가 밥을 안 먹었으니까. 야, 대박이다.
오. 일단 냄새가 진짜 좋다.
그치?
이거랑 아니야. 자, 이제 원주에서 저 간디학교 선배 오주 만나고.
네. 네. 네.
셀카가 왜 이럼 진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다시 할게요.
다시 갑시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선물도 받았어요. 진짜 고마워.
네.
잘 지내다 또 만납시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서울로.
마무리 어떻게 해요? 네, 클로징 멘트. 야, 이거.
네, 안녕.
안녕!
안녕. 버스 타러 가야 돼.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뭐지? 장갑? 우와. 대박. 장갑 맞았어. 아, 맞아. 나 자연스럽게. 지금 친구네 집, 아, 나 셀카봉 고장났어. 아이고. 또 이래, 또 이래. 아까 고장나가지고. 어?
보톡스 맞아.
지금 친구네 집 왔어요. 여기 성신여대 쪽이고 지금은 또 1시 벌써 반이네요. 아마 수다 떨다 보면 언제 될지 몰라요. 아무튼 그러면 이제 내일 돌아가네요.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안녕. 12시에 나와서 햇살 너무 좋다. 떡볶이 먹고, 두끼 가서 먹고 편안한 하루를 마지막 쉬는 날을 보내보도록 할게요. 지금 몇 시인지 알아요? 지금 3시 24. 지금 집에 가야 되는데 집에 가면 밤 10시는 될 것 같은데 오늘 원래 일찍 가서 편집을 하려고 했거든요. 애들하고 찍은 브이로그. 지금 출발해야 되는데 친구랑 떡볶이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또 친구 집에 와서 이러고 있네요. 갈 길이 멀으니 가기가 싫고 또 내일부터 일할 생각을 하니까 뭔가 아쉬워요. <laughs> 가야 돼. 이거 가지고 가야 돼. 이거. <laughs> 이거 가지고 가야 돼. 하루 너무 정신없이 살다가 이렇게 시간이 갑자기 주어져 버리니까 평소에 잘 하지 못하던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물론 보고 싶은 사람들 만나서 너무 좋기도 했지만 이제 연애하는 친구들도 보고 사랑 이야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도 제가 연애했던 순간들을 많이 떠올려보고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연애다운 연애를 해본 적이 없었어요. 한 번도. 그래서 항상 힘들고 너무 괴롭고 아팠던 것 같아요. 저에게 사랑은. 하지만 또 그 사람들을 통해서 더 성장할 수 있었고 지금의 이렇게 제가 저 자신을 사랑해줄 필요성을 느끼고 이게 정말 행복의 근원이라는 거를 깨닫게 해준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서 감사한 마음이 있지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도 언젠가는 건강하고 성숙한 사랑을 하고 싶다. 제가 저를 사랑해주고 내가 진짜 내 마음에 드는 이런 시간은, 지금의 이런 시간은 저한테 꼭 필요한 시간인 것 같아요. 이런 시간을 잘 보내다 보면 저에게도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요? <laughs> 아무튼 또 일상을 이제 살러 가봐야겠죠? 아이들도 너무 보고 싶고 다시 내일부터 화이팅해서 또 하루하루를 살아보자 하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